줄없는 번지점프 걸고 진짜로.
그럼 나도 정체를 알릴게.
응.
나 카리나랑이야.
<laughs>
아이고 또? 그만 죽여, 그만 죽여. 따라오지 마.
나도 안 죽였잖아. 내가 봐줄게. 우리 깜보 아까 이번 판?
그래 좋아. 냉각수. 기다렸다 가자.
됐어. 가자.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네, 본인이
뭐야, 다 있어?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야, 비둘기 있는 거 아니야?
비둘기 있을 수 있어, 비둘기.
살인하기 어려워, 어려워. 나랑아.
어?
아니지? 뽕이 있다 여기. 나랑아.
어?
근데 너 왜 이렇게 무의미하게 맵을 돌아다니는 거 같지?
어? 나?
너 혹시 시체 주우러 다녀야 되니?
아니 그건 아닌데 시체가 보고 싶긴 해.
그래?
어. 나는 죽이지 마.
아니 내가 항상 대머리 그거 올리면은 너처럼 플레이하거든. 다 의미 없이 파란색 화살표 뜰 때까지 맵을 돌아다녀. 뭔가 네 움직임이 그거 같다.
재상님 밑에서 올라왔어. 밑에 시체 있으면 재상님이야. 여기 피 있는데?
여기 있다.
피 있어, 피 있어, 피 있어. 뭐야, 재상님이잖아.
헤이 재상, 왜 그랬지? 왜 살인을 저질러 버렸지? 왜 참지 못했지?
나?
컨테이너에 피가 묻어있네요, 재상님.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재상, 당신이 올라온 곳에서 뿡이의 시체가 싸늘하게 발견되었어. 무슨 일이지?
버튼을 잘못 눌렀어?
버튼을 잘못 눌렀다고?
네, 재상님 같긴 하다. 재상님이 너무 안 보이긴 했어.
혹시 뭐 보안관이나 자경단이었는데 실수로 잘못 눌렀나?
아니 그게 아니라 미션 하는 척 하려 했는데 버튼을 잘못 눌렀어.
아이고.
아, 뭐 버튼 진짜 잘못 누름? 아.
봐주자.
실프님 아까 그 자리로 다시 와주세요.
오케이.
아직 얘기 안 끝났어요, 두 분?
네, 얘기 안 끝났습니다 아직.
바로 달려감, 바로 달려감. 바로 달려갈게.
아니야, 나오지 마. 아무도 오지 마. 아, 실프님이 뉴비를 알려주려고 하는 거야.
내가 러리 형 죽이러 가야겠다.
살인죄.
원한을 풀어줘야지.
다섯 방 없는 무기징역.
아, 아,
오리였습니다. 맞네요.
네. 플러리님 있는 곳 가야겠다. Hi hi hi.
나도 거기로 지금 가는 중.
아니 왜 실프만 부르냐고. <laughs> 어디야?
정글러끼리.
어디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현수 형, 나 따라와봐. 플러리 형 해줄 말 있어.
왜? 그래.
일로 와봐,
남봉이 따라가.
잠깐만, 나 근데 여기 안에 미션 있어.
플러리 형만.
나 미션 있어. 이거 돈만 뺄게.
미션 하세요.
형한테 긴히 할 말 있어. 아, 따라오지 말라고.
아, 왜?
아, 왜 따라오냐고.
궁금해하지 마.
싶다고. 궁금하다고.
궁금해하지 마.
플러리 형.
말이야.
궁금해하지 마.
궁금하면
남자들의 대화.
궁금하면 술 마셔야 돼.
뭐야?
뭐야?
사람 죽었다.
제가 발견했습니다. 저는 사람들을 찾아서 아무도 없어요 하면서 외치면서 가고 있었는데 행수님의 시체를 은행 뒤에서 발견했습니다.
안 보였어. 안개 어디서 뭐 했어?
아?
그리고 그 앞을 아니 BK님은 낚시터 기준으로 왼쪽으로 지나갔었고
BK님 어디서 뭐 했어?
네, 저 공장
낚시터 위로 푸린님이랑 망개님이랑 지나갔거든요.
저도 그거 수상해요. 왜냐면 푸린 형이랑 행수님이랑 계속 같이 다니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거기서 뭐 했어? 사람 죽였어?
제가 얘기할 수 있는데 같이 다닌 게 아니라 행수님이 일반적으로 저를 쫓아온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쫓아온다고 썰었어 그럼?
그 제가 한 바퀴 돌면서 이제 들으신 분들 많겠지만 쫓아오면 쫓아오지 말라, 쫓아오면 찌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면서 이제 한 바퀴를 돌 때까지 계속 쫓아오길래 아 이거 안 되겠다.
유죄.
아 그래서 진짜 썰었어.
찌른 것뿐입니다.
그러면 심신미약을
아,
푸린이에요.
그러면 푸린님은 아니라는 거네. 푸린님이라는 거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행수님이 미션도 한 번도 안 하고 미션을 계속하는 저를 방해하면서 쫓아온 걸 보니까 중립 아니면 오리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쨌든 네.
심신미약 참작해서.
제가 그래서 찌를 수 있는 직업이고요.
유죄.
근데 어차피 이제 푸린님은 더 이상 뭐 할 게 없는 게 아닌가요?
그래도 유죄.
아니죠. 그 찌를 수 있는 역할이 있습니다, 제가.
역할을 잃어버린 게 아닌가요?
가석방 없는 무기징역.
이거를?
너 유죄.
너의 진실성을 알기 때문에 스킵을 누를 텐데 그 민중의 뜻은 난 못 거슨. 일단 건너뛰기 눌렀어. 나는 몰라. 너도 건너뛰기 눌러봐.
세 명이 건너뛴 거 보니까 팔콘이 있네 이거.
우리 또 죽으면 진짜.
어? 랑아, 일로 와봐. 너 진짜 대머리 술이야?
아니? 아니야. 어? 봐봐.
어?
아니라니까.
봤습니다. 이춘향님이 감옥에서 실프님 잡고 나오는 거 확인했어요. 이춘향님 범인이에요.
이춘향 컷!
써는 걸
아니. 여러분 진짜 죄송한데 제가 방금 전에 망개 뒤를 이제 그 이 선생님이 쫓아가다가 갑자기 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경찰서 미션이 있어가지고 갔거든요.
Yes.
근데 이 선생님이 내려오시더니 갑자기 다시 올라가서 신고하셨어요.
아니 그러면은 왜 발견을 못하신 거죠? 지금 약간 말이 이상한데요?
방금 전에 말했잖아요.
여기서 나를 몰아간다고?
내려오면서 갑자기 올라가서 신고하셨어요.
아 그니까 이춘향님 주장은 그 이 선생님이 먼저 안에 있어서 썰고 내려오다가 마주쳐서 신고했다?
마주쳐서 다시 올라가서 신고하셨어요.
이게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게 제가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서 신고한다는 건 좀 말이 이상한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거는.
왜냐면 경찰서에서 나올 때 그림자 져서 내가 안 보였다가 보이니까 다시 올라가서 신고를 했다.
자, 그러면 이춘향님은 왜 신고를 안 하고 거기서 멀뚱멀뚱 있었던 거죠?
이게 말이 왜냐면 저는 그림자 때문에 안 보였으니까요.
맞고라다.
그림자 때문에 안 보인다고?
뭐야, 이춘향님도 내가 봤을 때 말이 많아지. 본인이 오리고
이거 맞고라다.
아니요.
잠깐!
범인이잖아. 너 범인이잖아.
이거 진짜 이거 이 선생님 한 번만 진짜.
너가 뭘 안 보여?
아니 그림자가 뭐예요?
뭘 안 보여? 이춘향 잘하면서 뭘 안 보여?
잠깐, 나는 춘향이 뜻에 뭔가 손을 들어주고 싶은데?
이거 뭐 둘이 뭐야? 둘이 뭐야? 아니, 진짜 둘이 뭐야?
남봉이 넌 뭐야? 왜 편을 들어 저걸?
남봉이 뭔가 있는데 이거?
아니 이 선생님이 뭐야?
뭐야? 남봉이 뭐길래?
아니 나는 정의의 편입니다.
둘이 편인가?
정의의 편인데 왜 어떻게 이춘향 편을 들 수 있어?
나는 푸린의 원수를 갚아줘야 하는 정의의 편입니다.
아니 아까 푸린님이 보안관이라 했는데 남봉님이 보안관이라고? 그것도 이상한데?
내가 왜 보안관?
보안관이라고는 안 했는데요?
보안관 아니면 비질란테 둘 중에 하나 아니에요?
아니요, 그냥 정의의 편인데요. 저.
제가 정의 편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진짜 여러분 이번 판은 제발 믿으셔야 돼요.
근데 어쨌든 선생님이랑 이춘향님이랑 그거임.
아꼬라네?
막고라긴 함.
왜 자꾸 편 들어주는지 모르겠는데 이 선생님 한 번만 삑 찍어주세요. 진짜 진짜 진심으로.
이건 선택이긴
너무 억울해 보이는데? 근데 이거는
근데 계속 그 살인 현장을 목격하고 발견하시긴 함.
선생님, 아까 행수님 시체 발견한 거 그때 범인 푸린님이었고 저는 그냥 발견한 거밖에 없어요.
푸린님 범인 아니었어요.
그러니까요.
푸린님
그 열심히 발견하시는데 저거.
근데 코난도 남도일도 항상 범인은 그 새끼예요. 그 새끼가 가는 곳에 살인이 일어납니다.
맞긴 해. 사건 현장마다 그 코난 새끼가 있었긴 했어.
우리는 믿을 만한 사람이 생길 수 있는 거임. 어, 이게 사람들이 지켜?
아니 이거 근데 이거 플러리님이 자꾸 편들었음? 이거 잘 보셈 진짜 범인임.
오리라고?
와!
송골매다.
일단은 봉봉 왜 따라왔어? 나 죽이려고 따라왔어?
나랑이 죽여도 되지 않나?
아니 나 그만, 나 지금 안 죽이면 안 돼?
왜?
나 아직 할 일이 남았어. 나 은행에 가야 돼. 가기 전에 은행 한번 갔다가 나 죽이면 안 될까?
은행 가, 은행 가. 나도 여기 미션 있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강도다. 제가 경비원을 풀이지 않게 행동해주세요. 당신의 친구가 한 명이 이 은행을 털었어요. 푸른 깃털을 가진 자였나요? 전 생명입니다.
3, 2, 1.
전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미션 끝났지? 나랑아 잘 가라!
안돼! 죽이지 마! 어?
<laughs>
아이씨 뭐야. 봉봉 의심스러워.
나랑아, 내가 캐나다 거위야.
오리지? 진짜? 거짓말하지 마. 여기 오리가 있어.
진짜야.
분명히.
그 미션 어렵지 않아, 나랑아?
조금.
응, 난 그 미션 안 깨. 그래서 할 줄 몰라.
아 그래?
내가 레벨 33이지만 아직도 못해. 그 미션. 나가지 마. 지금 나가지 마.
뭐야 무섭다.
나랑아 네가 먼저 고기방패.
알겠어. 내가 먼저 나갈게.
내가 네 복수를 해줄게.
나 아래로 나갈게.
아니 나가지 마. 연막이 끝나면 나가.
알겠어. 근데 진짜 캐구야? 솔직하게 말해줘.
캐나다 거위야 진짜.
진짜? 그럼 나도 솔직하게 얘기할게.
진짜로 다 걸고 목숨 걸고 목숨 걸고.
알겠어. 발로란트 걸어? 문 잠겼다.
발로란트 걸고 삭발에 줄없는 번지점프 걸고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도 정체를 알릴게.
응.
나 카리나랑이야.
<laughs> 카리나랑은 인정이지. 오케이,
이해했지? 오케이.
어.
응. 열렸다. 내가 먼저 몸빵 할게. 망개님 오른쪽에서 나왔어.
야, 저기 수상해. 망개가 나온 곳에 시체가 있다.
망개님 따라온다. 뭐야?
아니야.
여기 어딘가 시체 있나봐. 망개님 따라오는데 지금? 여기 시체 찾아봐.
아무도 없었어, 아무도 없었어.
아!
뭐야?
뭐야?
아, 다행이다. 와, 망개가 가짜였어?
나 망개님이 흉내인 거 눈치챘는데?
나 BK님이 가짜인 줄 알고 BK님 쏠려고 했는데.
아, 전줄 알았어요? 안 돼. 나 그래서, 아니, 나 추양님한테 살기 느껴서 나 도망갔다니까? 나 추양님한테 살기 느꼈어.
완전 실패했었네.
아니, 같은 오리지
아니, 봉봉 왜 거짓말해?
사람이 안 보여.
아니 내가 왜 멍청했지?
발로란트를 걸고 거짓말을 해?
나 범인인 거?
뭔 글로란티어 코발트 걸었으면 내가 참았는디.
내가 왜 멍청하지?
와.
내